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 지금 미국의 날씨가 굉장히 이상하다고 그러죠. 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도 춥고 눈이 많이 옵니다만은 어, 평소에 눈이 잘 내리지 않는 중남부 지역에 이렇게 눈 폭풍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또 지금도 어, 힘들게 지내고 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에, 빨리 이런 이상기후가 정상이 되고 또 그곳에 불편을 겪는 분들이 이 안정을 되찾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뉴스를 듣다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클리블랜드 지역이 비록 겨울이 길고 춥고 눈도 많이 오긴 하지만은 평소에 이런 추위와 눈에 대한 마음의 준비, 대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눈 폭풍이 와도 크게 불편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살다 보면 평소에 우리가 불평했던 것들이 어떤 경우에는 또 감사해야 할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니까요. 겨울에는 겨울대로 또 여름엔 여름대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새로운 하루를 기쁨과 기대를 가지고 소망 가운데 시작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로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 처음에 겨울 뭐 눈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아무튼 우리 클리블랜드 <laughs> 지역은 겨울이 깁니다. 어, 지금이 이월 중순이니까 어, 한국 같으면은 이제 머지않아 어, 봄 소식을 기다릴 만한데 에, 이곳에서의 봄은 아직도 많이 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봄을 더 기다리고 또 봄이라고 하는 계절을 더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예, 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봄을 기다리는 가장 큰 이유는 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명력이라 그럴까요? 어, 새로움, 아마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무 한 그루만 보아도 겨울철에는 모든 잎이 다 떨어져 버리고 정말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을 때 이 나무는 죽은 나무일지 살아있는 나무일지를 가늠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그런데 봄이 되면 죽어 있었던 같은 나무가 정말 다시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우선 색이 변하고요. 거기서 싹이 나타나고 그리고 머지않아 꽃도 피고 겨울철에는 그렇게 앙상했던 나무가 봄이 지나고 여름이 되면 그렇게 무성할 수가 없지요. 이런 걸 보면 야, 이 생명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을 느낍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소생한다 그러죠. 소생. 생명이 다시 돌아온다 그런 뜻이겠습니다. 봄이 바로 그런 소생의 계절이죠. 어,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엘서를 읽다 보면 마치 봄을 기다리는 듯한, 아니 봄에 대한 약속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이 절을 보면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에, 들의 풀이 싹이 난다 그러고요. 그리고 나무가 열매를 맺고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낸다. 어, 힘을 낸다, 싹이 난다, 열매를 맺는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이전까지 나타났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 그리고 그 심판과 징계로 인해서 삶이 황폐화되었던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새로운 소망의 메시지지요. 죽었던 나무가 봄이 되면 마치 새 옷으로 단장하듯이 죽어 있었던 같은 풀이 싹이 나고 나무에 열매가 돋아나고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시 힘을 얻는 이런 생명의 역사, 소생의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언제나 이렇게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가 있죠. 꾸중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목적은 우리를 꾸중하고 아프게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고치시고 다시 살리셔서 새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도 다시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온 땅이여 기뻐하며 즐거워하자고 권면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죽어 있었던 같은 이 땅에서 새 싹이 나타나게 하시고 죽어 있는 것 같은 나무에 열매가 나타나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가 다시 힘을 얻는 세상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새롭게 하신 은혜를 요엘은 또 이렇게도 표현을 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필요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표현을 구약 성경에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때 일 년에 아마 두 번의 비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이렇게 씨앗을 뿌릴 때, 그리고 나중에는 추수가 끝나고 난 다음 일 년에 이렇게 적당한 비가 때에 따라 와줄 때 그들은 농사를 아주 풍성하게 지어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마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듯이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때를 따라 베푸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신음에 붙고 아파했던 그 햇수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겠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런 약속이 있습니다. 모든 말씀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고치심, 하나님의 회복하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생명을 소성케 하시는 것. 어, 특별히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에게 갚아주시겠다 라는 이 말씀이 유독 오늘은 마음에 좀 많이 남습니다. 고통의 세월이 언제 끝날는지 알 수가 없을 때 우리는 힘들어하고 답답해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통의 횟수만큼, 아니 그 고통의 횟수 이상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우리의 삶을 다시 고치시고 회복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힘들고 고단하고 때로는 지치고 힘겨울 때가 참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했던 우리의 지난 날들의 눈물의 세월 이상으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하시고 다시 풍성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의 이월, 지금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는 여러 가지의 힘들고 어려운 소식들, 쉽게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이 환경들, 그러나 봄과 함께 새로운 생명의 기운이 움돋듯이 솟아나듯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싹이 나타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다시 한번 힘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게 될 날이 머지않아 우리 앞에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기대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고 여기까지 도우신 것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신실하게 살아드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도록 같이 기도하는 그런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리 겨울이 길어도 봄은 반드시 찾아올 것이며, 아무리 겨울이 춥고 힘들어도 봄은 우리에게 생명과 소망과 기쁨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상황이 마치 겨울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은혜와 약속은 봄날의 그 생명력처럼, 봄날의 그 소망처럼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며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고 있음을 또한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이 긴 겨울을, 우리 신앙의 긴 겨울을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바라며 그 소망의 날을 기다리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잘 감당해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소성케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메말라가는 우리의 영혼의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지치고 쓰러져 있는 믿음의 가족들이 다시 용기를 가지고 일어설 수 있는 귀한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